정은이가 그러는데 네가 나 이긴다 그랬다며?
아, 그거? 아니, 뭐 꼭 너라고 지목한 건 아니고 그냥 싸움에 있어서 체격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설명을 한 거지. <laughs>
음, 그랬구나. 난 또.
근데 너도 나 이긴다 그랬다면서? 뭐 꿀밤만 때려도 뭐 케이오라고 했던 것 같은데.
아, 그게 꼭 뭐 너라고 한 얘기는 아니고 이 다만 싸움에서 체격을 아예 무시할 순 없다 뭐 그런 말을 하긴 했지.
아, 그런 거였구나. 난 또
근데 준기야, 너 혹시 고등학교 때 그 얘기 못 들어봤냐?
음, 못 들어봤는데.
그럼 얘기해줘야 되겠네.
뭐, 뭐래?
떡꼬치 대혈투라고. 그 주인공이 나였는데.
떡꼬치 대혈투? 글쎄, 나 태어나 처음 들어봤는데.
그럼 네가 궁금해할까 봐서라도 말해줘야 되겠네. 그날은 바람이 유난히 차갑던 날이었지. 아니, 저건 나의 절친 민구가 아니던가.
에이, 내가 맛 좋은 떡꼬치가 무척이나 땡기는데 이 돈 좀 후원하지. 에이?
어이, 벌건 대낮에 나의 절친에게 뭐하는 짓이지?
이건 또 뭐야?
우리 사이의 통성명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좋은 말로 할 때 나의 절친을 놓아주시지.
하룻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른다더니. 얘들아!
때로 몰려다니는 해충 같은 녀석들, 오늘 내가 박멸해주마. 덤벼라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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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으아!
기봉아, 덕분에 살았어. 정말 고마워.
친구 사이에 고맙단 말은 하는 게 아니야. 그럼 아디오스.